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디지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쉬운 디지털 티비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처럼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 꼭 필요한 기능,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중심 인물 외에 다른 인물들의 얼굴을 가려주는 바로 모자이크 기능이 비타 어플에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리고 템플릿을 활용하면서 어, 이 음악 내가 사용하고 싶은데 라고 하는 음원들 있죠? 비타 어플에 내장되어 있는 템플릿 음원을 직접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지금부터 한번 모자이크 기능과 템플릿 음원 추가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가실까요? 네, 지금부터 비타 어플 업데이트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제일 먼저 스마트폰에 비타 어플을 설치하고 열기 버튼을 눌러주실게요. 이렇게 비타 어플을 클릭을 함과 동시에 프로젝트와 템플릿을 추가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저희가 오늘은 모자이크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한번 선택을 해 보실게요. 자, 새 프로젝트 클릭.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 하나를 불러오기를 해볼게요. 자, 선택을 하고 하단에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영상 편집을 할 때 다른 사람의 개인 정보를 위해서 보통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데요. 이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얼굴을 따라서 모자이크 처리가 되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영상에서 맨 뒤에 있는 허리에 손을 올리고 있는 빨간 머리띠를 하고 있는 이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서 모자이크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맨 아랫부분에 레이어들을 손으로 쭉 눌러주시면요. 거기에 모자이크라고 새로 추가된 기능이 있어요. 이것을 손으로 클릭을 해볼게요. 위에 픽셀과 블러가 있어요. 네, 픽셀은 네모난 사각형이 여러 개가 모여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는 거고요. 블러 처리는 거울처럼 그냥 밋밋하게 보이지 않을 정도의 모자이크 처리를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하단에 보면 사각형, 원형, 삼각형, 하트, 별, 그리고 그 옆에 육각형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모형의 모자이크 처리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픽셀에서 자, 보통 얼굴이니까 원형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맨 아래 강도는 이 픽셀의 강도가 어느 정도로 둘 것인지 숫자가 작아질수록 픽셀의 크기가 커졌고요. 자, 숫자가 커질수록 강도가 높아지면서 픽셀의 크기는 작아졌어요. 이런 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이 모자이크 기능을 활용을 해서 피사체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로 따라가는지 그거를 세세하게 섬세하게 작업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픽셀, 블러 또는 모형, 강도 이런 것을 선택을 하면 위에 완료를 체크해 주실게요. 그러면 이 영상 아래에 바로 저희가 모자이크를 선택한 구간이 나오죠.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을 일단 움직임이 어느 정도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늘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맨 처음으로 해서 하얀색 선 재생 헤드가 시작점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자, 이 모자이크를 손가락으로 자, 이렇게 해서 허리에 손을 올리고 있는 아저씨, 이 아저씨의 얼굴에 갖다 놓고요. 마찬가지로 자, 손으로 크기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회전도 가능하죠. 예, 움직임에 따라서 내가 크기 조정, 위치 조정, 회전 조정, 자, 복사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개가 아랫부분에 모자이크 기능이 두 개가 선택이 되었죠. 복사 기능이고요. 자, 필요가 없으시면 지우기. 다시 처음으로 올라오셔서 자, 이 모자이크 처리한 것을 손가락으로 아저씨 얼굴에 자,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그 모자이크 기능을 손으로 누름과 동시에 아랫부분에 편집, 키프레임 복사, 지우기가 있어요. 저희가 움직이는 피사체의 모자이크 기능을 활용을 하려면 꼭 필요한 기능, 바로 키프레임이 있어요. 이 키프레임을 손으로 클릭. 그러면 모자이크 기능에 자, 마름모꼴에 여기에서는 시작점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노란색 키프레임이 적용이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삼각형을 눌러 자, 피사체가 움직이는 영상을 플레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자, 아저씨가 발을 움직였어요. 자, 여기에서 키프레임 추가. 그러면 노란색 키프레임이 보여지고 미리 보기 화면에서 아저씨 얼굴 중앙으로 다시 이 모자이크를 옮겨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영상 재생. 네, 지금 그 깃털 모자 뒤로 아저씨가 움직였죠? 여기서 키프레임. 그리고 모자이크 움직여서 얼굴에다가 옮겨주시고요. 또 다시 영상 재생.
네, 여기에서 아래에 있는 키프레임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모자이크를 얼굴 위로 자, 가져갈게요. 자, 그리고 또 영상 재생. 여기에서 키프레임, 그리고 자, 얼굴에 모자이크를 또 씌워주시고요. 다시 영상 재생. 네, 그리고 키프레임, 그리고 여기에서 자, 모자이크를 또 옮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인물이 보여지지 않을 정도 위치에서 키프레임을 해주시고요. 자, 모자이크를 옆으로 쭉 넣어주세요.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모자이크 아까 확장했던 것을 손으로 줄여서 나는 여기까지 모자이크를 하겠다 라고 하면 그 뒷부분을 손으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키프레임을 적용을 해서 모자이크 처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것을 나오기를 하셔서 이 피사체를 따라서 모자이크가 잘 활용이 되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누군가의 얼굴이 신분이 노출이 되지 않아야 되는 영상이 있다면 모자이크 기능을 활용을 해서 키프레임과 함께 움직이는 피사체의 영상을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비타 어플에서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 하나가 템플릿에 저장되어 있는 음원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한번 따라가 볼 텐데요. 홈 버튼 오른쪽에 템플릿이라고 있어요. 그것을 한번 손으로 클릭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템플릿을 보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음악이 있어요. 그럼 그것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시는데요. 저는 맨 위에 있는 이 템플릿을 한번 손으로 클릭을 해볼게요. 네, 이 음원이 잔잔하게 내 영상하고 어울리는 음원인 것 같다 라고 한다면 바로 아랫부분에 음악 되어 있고 거기 체크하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손으로 클릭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템플릿 음악 추가 완료라는 메시지가 뜨거든요. 이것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홈으로 들어가서 자, 저희가 프로젝트에 있는 이 영상을 다시 불러오기를 하고 여기에서 아래에 음악 추가를 눌러 보실게요. 네, 그러면 방금 전에 음악 효과음 내 기기 비디오 템플릿이라고 있어요. 이 템플릿 아래에 방금 전에 제가 템플릿에서 가져온 음원을 여기에 추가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한번 클릭을 해 보실게요.
네, 이렇게 제가 방금 전에 템플릿에서 다운로드한 음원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부분을 fade in 하면 앞부분을 자연스럽게 점점 볼륨이 커지게끔, 그리고 페이드 아웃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음원이 끝날 즈음 소리가 점점 작아지게끔 되는 기능인데요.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필요 없으시면 활용을 안 하셔도 되고요. 이 템플릿에 있는 음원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바로 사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영상 아래에 제가 템플릿에서 다운로드한 음원이 바로 추가가 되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템플릿에 있는 음원 또한 내가 내 영상에 추가를 해서 사용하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음원을 다운로드를 해서 불러오기가 가능하다는 거, 이것 또한 비타 어플에 이번에 업데이트된 아주 신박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는 편집자 입장에서는 개인정보 차원에서 누군가의 얼굴을 노출을 시켜서는 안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비타의 모자이크 기능 업데이트와 그리고 템플릿 활용을 하면서 이 음원을 내가 필요로 할 때 다운로드를 해서 추출하는 방법, 그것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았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